지호는 길이가 삼십오 센티미터인 철사를 사용하여 삼십오 센티미터, 삼십오 센티미터짜리인 철사가 있어요. 자, 이걸 이용해서 겹치는 변이 없도록 똑같은 정사각형 모양 두 개를 만들었대요. 한 개, 두 개, 똑같은 걸 두 개 만들었대요. 그러면 그러, 그러고 났더니 삼 센티미터가 남았어. 삼 센티미터 남아버렸어요. 만든 정사각형 모양의 한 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정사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데 그게 두 개 있네요. 자, 그럼 결국 기역이라고, 한 변의 길이를 기역이라고 뒀을 때 기역, 여기도 기역, 여기도 기역, 여기도 기역이다. 그쵸? 그러면 다른 사각형도 똑같은 거 만들었다고 했으니까 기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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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역. 자, 결국엔 기역이라는 한 비, 한 변의 길이가 몇 개 있어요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를 만들 수 있었다. 그쵸? 그럼 여덟 개의 기역에다가 몇 센치 남았다고 했어요? 삼 센티미터 남은 걸 더하면 총 삼십오 센티미터 가지고 만든 거잖아요. 그죠? 요만큼 만들고 삼 센티미터 남은 걸 더했을 때 삼십오 센티미터가 총 나오는 걸 거잖아. 그죠? 자, 그러면 팔, 여덟 개의 기역을 만들고 나, 만든 건 몇 센치예요? 삼십오에서 삼 뺀 만큼이니까 삼십이 센티미터가 되겠다. 자, 그러면 기역만 남으면 결국 팔로 나눠주면 되겠죠? 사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두 개 만들 수 있었다 라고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죠. 자, 이해됐죠? 한 변의 길이가 기역이라고 봤을 때 똑같은 걸 두 개 만들었으니까 변이 여덟 개 나왔어요. 여덟 개 변 더하기 남은 게 삼 센티미터니까 삼 센티미터까지 하면 삼십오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. 그죠? 결국 여덟 개 변만 더한 건 삼십이 센티미터란 얘기고, 그래서 여덟 개를 똑같이 등분하면 사 센티미터씩 나눠 가질 수 있다 라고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죠. 좋아요. 오케이.